장전! 가자!
상태 좋.
동원령이야.
이건 비인간적이야.
자, 죽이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스타투 신규 종족 맹스크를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합니다.
황제님이
이게 모드인데요. 이런 걸 또 누가 밸런스 패치를 스스로 해가지고 좀 퀄리티 있게 만들어냈다고 하더라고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주의사항은
맹스크란 종족인데 우리가 협동전에서 많이 봤잖아요. 협동전에 있던 그 맹스크가 밀리 형태로 재탄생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그래서 그 협동건설 이런 게 있진 않아요.
옳든 그르든.
그건 너무 언밸런스 하니까 그런 건 빠졌고 되게 밸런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기관이다.
아무튼 우리 맹스크 황제님의 종족입니다.
오늘 상대는
자, 앞마당을 먼저 먹는 빌드를 채택하도록 할게요.
오늘 상대는 이제 배쇄진을 쳐야
좀 특이해요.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일단 앞마당. 돈이 많아야 돼. 그리고 협동전에서도 비슷한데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얘네가 특이한 게 뭐냐면 팩토리까지 올라가면은 일꾼이 병력이 되기도 하고 병력이 일꾼이 되기도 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그래서 그거를 잘 활용하면은 자원 채취를 빨리 늘릴 수가 있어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런 편법 아닌 편법을 쓰는 거죠. 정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대도 테란, 맹스크 테란 대 그냥 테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도 마스터는 아니고 다이아? 다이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황제 폐하가
가스. 오랜만에 스타투 하니까 재미가 있구만.
명령 대기.
트리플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내려가서 여기 완성.
이제 배쇄진을
자, 궤도사령부가 없죠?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어!
보급고를 건설하고 다들
자치령이다.
위험지역으로 들어왔어.
준비됐다고.
여기 먹어야겠다.
네,
자, 보면 알겠지만 무난하게 앞마당 먹은 사신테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 이게 자치령 부대원입니다.
상태 좋습니다. 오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팩토리, 에스씨비.
오늘 상대 나의 자치령이다.
이게 근데 좀 저렴해요. 사십 원.
옳든 그르든. 황제님이 상태 좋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자, 두 개로도 충분히
주의사항은 네.
사신 쫓아낼 수 있고요. 트리플 먹어주고
상태 좋습니다.
광물을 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계속 이 마린 같은 놈 부대원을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광물을 모으라.
이게 일꾼이 되거든.
황제
최적화를 지켜줘야 되니까 쭉쭉 뽑아주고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자, 황제폐하가 뒤에 계신다.
명령 대기.
그럴 만한 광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어이구, 저길 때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자, 이런 게 이제 따이잖아.
명.
아쉽게도 따였는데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들키기도 했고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어차피 지금 갈 수 있는 일꾼도 없었어가지고 탱크 하나 뽑아주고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탱크가 좀 비싸. 보면은 삼백, 삼백 엄청 비싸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벙커도 되니까 벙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네, 황제님이십니까?
자, starport까지.
나의 자치령이다.
보급고를 더 지으라.
근데 이 탱크가 많이 성능이 좋아요.
옳든
보급고에 투자하게.
황제 폐하가
좋은 성능의 탱크.
어서.
네,
아이고, 보급고가 꽤 오래 막혔네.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중.
스캔이 없습니다. 까비. 자, 걸리긴 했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보세요.
황제님이십니까? 분부대로. 네, 준비.
맹스크의 장점입니다. 이게 병력이 와서
이제 배쇄진 사방이 적이다.
저런 러쉬를? 그럼 여긴 병력이 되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컨트롤.
주의사항은
아이고, 저분 빌드가 좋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해.
탱크 하나 더. 여기 벙커 있거든 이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저분이 여기 왜 때리다 뺐냐면 이게 다 병력이 될 수 있어가지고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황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어이구?
이제 배쇄진을
저건 좀 골치 아픈데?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명령.
골치 아픈 게 아꾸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자, 아직 안 맞아요 이거. 범위가 괜찮습니다.
옳든 그르든.
어이구?
상태 좋습니다. 준비 완료.
킹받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창공에 그걸 뽑아야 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창공의 분노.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 풀었는데 최대한 안전하게 합시다.
뒤에 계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가면 죽어.
나의 자치령이다.
Barrack 두 개. 좋아, 나에겐 탱크가 있다고.
명령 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창공의 분노 있어서 좀 여유롭게 이렇게 해도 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네, 우리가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시즈 모드. 중간에 끊어버리네 계속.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막아야겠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보급고를 더 지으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자, 보급고 두 개. 다음 테크도 가야 되기 때문에 융합로도 지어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한바탕 쓸어볼까?
어우, 견제가 매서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드디어 떴다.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도대체.
문제 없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비싼 값을 하죠 그래도.
주의사항은 오늘
세니까 괜찮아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 마린.
기관이다.
엠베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일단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신속징집. 이러면은 그 우리 barrack에 원래 애드온 달잖아요.
명령대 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반응로. 그게 그냥 되는 겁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걸 꼭 해줘야 되고, 그 dropship, 그 황제의 증인, 이게 다 좋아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융합로도 올려야 돼. 모든 게 좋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급고 두 개, 그 다음에 엠베 두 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용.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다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보급고를 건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 추가 보급고. 정찰을 좀 가봐야 돼.
명령 황제 폐하가
상대가 어떤 빌드인지도 모르니까 가보면서 마린도 찍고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보면 여기 업그레이드가 또 있는데 경기관총 이런 업그레이드가 있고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보급 벙커의 공격 업그레이드 증가도 있는데 저거는 굳이 안 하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일단 마린 쭉쭉. 이짝 업그레이드 곧 있으면 되거든.
상태 좋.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우구스트 그라드 자랑 이거 하나 뽑자.
명령 대기.
쓸 수 있는 건 다 써야지.
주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에스피브이 더 필요한 광물을 더
나의 자치령이다.
요것도.
옳든 그르든.
자, 이 황제의 증인 이게 진짜 좋은데요.
네, 상.
무슨 개념인지 보여줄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일단 탱크랑 같이 병력 묶어다가
연구 완료. 자, 이제 결과를 보급고를 건설하게.
마린도 찍고
다들 굶주렸다고.
이 탱크는 두고, 의료선이 드랍을 할 수 있단 말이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오늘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어, 화염차 돌아댕겨.
상태 좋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Command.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 시즈 모드 탱크가 dropship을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자, 이런 식으로 가능.
황제님이
무기를 변경할 수 있어. 무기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러면 다 막아. 다시 일꾼으로.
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진급도 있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진급도. 그리고 얘네 무기를 깨줄 수 있는데 이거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끝나서 못하고 있거든요.
명령.
곧 있으면 할 수 있어요. Barrack을
황 명령. 네.
연구를 완료했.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더 추가, 팩토리 추가, 공방업, 무기 업그레이드.
오늘 상대는 사박의 적이다.
무기 껴주고 이제 나온다 나온다.
더 채취해야.
이제 곧 나와요. 쉣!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위치 벌써 잡았어? 아, 스캔 없는 거 너무 크다.
상태 좋.
이게 좋아. 황제의 증인. 이걸 해줘야 돼. 점막처럼 이렇게 뺑 해줄 수 있어요.
나의 자치령이다.
뺑. 속도가 빨라집니다.
옳든 그르든.
이러면.
속도가 빨라져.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맹스크의 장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뺑! 시야도 확보되죠? 저 무기 그리고 주울 수가 있어요. 주웠을 수 있습니다. 황제의 중재선이 두 개씩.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런 거 다 업그레이드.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유닛 사거리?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자, 배틀로 어그로 끌러 가자. 자, 여기 어그로 한번 끌어줘. 좋아, 됐어. 이러면은 황제의 증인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앞에다 까주고
황제님이십니까?
나오고 병력 찍은 다음에 시즈 모드 한 다음에
부지런히 광물 덩어리가 광물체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들어가.
가만히 앉아있는 건 아니.
이건 비인간적이야.
시즈 모드 내리고 무기 주워서 쓰기.
나의 자치령이다.
아, 좋았다.
옳든 그르든.
이게 맹스크지.
네.
광물 덩어리가 고갈되어 요청을 무시한
이거 어그로 충분했고
명령 대기. 황제
보급품이 한 많은 연구 비용의 결과를 확인하자.
저건 수리해서 쓰자. 다시 풀어줘.
확인했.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
이게 어그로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수구!
전진.
수구해버렸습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멀티. 오! 내려주네 알아서? 친절한데?
황, 상태 좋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네.
수리!
모두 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자, 멀티 견제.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무기 껴!
기지가 공격받고
나의 자치령이다.
아, 이쪽은 여기 노리네? 둘 다 트리플을 때리고 있어.
옳든 그르든.
하지만 나에게는
네, 명 상태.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병력들이 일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광물체가 소진됐다. 가만히 앉아있는
나의 자치령이다.
바꿔줄 수가 있지.
옳든 그르든.
요런 식으로. 이게 진짜 좋죠, 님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게 맹스크예요.
어떻게 반응할 텐가?
분부.
멀티를 바로 먹을 수 있는 장점.
이제 배쇄진을 혼자서 버겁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Armory.
지상이든
이건 이겨. 비싼 유닛이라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급고를 더 지으라고.
자, 못 들어오겠지?
네.
거리 재개가 좋구만.
혼자서 버겁. 나의 자치령이다.
보급고에 투자하기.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시즈 모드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건 비인간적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무기를 껴! 무기 껴서 싸워!
가스가 부족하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잠깐만, 위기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제발 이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야, 돌아와야겠는데?
이제 배쇄. 이건 비인간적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벙커로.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기다려 기다려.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야, 이걸 그 걸어오면 어떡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근데 겁나 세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집중해라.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막기만 해보자. 막기만.
분부대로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이것도 cloaking이 되네. 아, 저기도 돈 없을 텐데. 같이 돈 없지 않을까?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너무 비싼 게 문제다. 근데
상태 좋. 네.
나 그래 스캔이 없어. 스캔이.
명령 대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제님이십니까?
물몸이야 물몸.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아, 이거를 어떻게 이길 방법이 있을까?
상태 좋습니다. 네.
이건 어때? 얘들아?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얘들아, 이건 어때?
오늘 황제님이십니까? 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 전략은 어떨까?
막아라.
상태 좋.
이거 어때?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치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어떻게 반응할 테니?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상태 황제
막아! 집중!
명령 대기. 황제님이십니까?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아, 예비군 전략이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예비군 전략이 실패했다!
어떻게 반응할 테니?
<laughs> 맹스크 구린데? <laughs> 아쉽게 됐는데요? 지지? 근데 알았어. 한 판 더 하면 진짜 이기겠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보니까 고급 병력이 너무 비싸잖아.
황제님이십니까?
그리고 몇 개 못 나온단 말이지? 비싸고 몇 개 쓸 수가 없어서. 그리고 애들이 너무 물몸이야. 그래서 이 영역을 제가 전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이거 맹스크 전략적으로 재밌는 영역이 있어요. 그걸로 그냥 한번 따버릴게요. 제가. 간단합니다. 보셈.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자, 매력 있는 종족이긴 하네.
오늘 상...
머릿속으로 빌드 다 짰어. 한 판만에.
명령 대기.
나의 예비군 빌드를 알까? 자, 이번 전략은 예비군 빌드.
명령 대기.
깔끔하게 예비군을 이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선앞마당 안 해도 나중에 앞마당 먹어도 돼. 약간 맹스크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았달까? 제가 보여드려보겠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이거 재밌네.
옳든 그르든.
종족이. 종족이 매력적이야. 자, 앞마당을 먹어야겠죠?
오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마당 준비. 이번 판 근데 빨리 끝날 거예요.
상태 좋습니다.
선언했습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되게 빨리 끝날 걸 이미 인지했습니다. 어렵지 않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물몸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건 후반에 갔기 때문에 메카닉 상대로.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메카닉 상대로 후반에 간다? 그거 자체가 어리석은 판단이었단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즉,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이유가 없어. 팩토리를 빨리 가 그냥.
황제님이십
팩토리를 빨리 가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자, 최적화 good이죠?
부지런히 광물을 보급고에 투자하게.
에스씨비랑 병력 찍고 또 여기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또 여긴 거 확인 완료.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자, 확인하러 왔습니다.
준비 완료. 네, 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그렇군요.
이제 난 소모품이 아니라 명령대로.
자, 못 숨겠네요. 들켰습니다. 스티커, 직, 풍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 저 사십만 딱 따면 되거든?
전진.
대기하고 있다가 언덕.
상태 좋습니다.
정면으로 안 오고 언덕으로 올 가능성이 높아. 사신이니까. 사신은 역시 언덕이지.
나의 자치령이다.
자, 팩토리 완료됐다. barrack 두 개.
황제님이십니까?
이거 싸워줘도 돼.
명, 황제님이십니까? 오늘 상대는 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저거 따면은 대박인데. 아, 못 땄어. 좀 아깝지만 괜찮습니다.
황제님, 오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러면은 사신이 안 온단 말이야.
오늘 상, 네.
안 오는 걸 이용해.
황제님이십니까?
barrack 두 개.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지금 전략 걸고 있습니다.
명령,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 오케이.
명령대로. 준비 완료.
그냥 한 마리 쫓아가면 돼.
상태 좋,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됐어. 나머지 돌아와. 이게 맹스크가 최대한 이렇게 빨리빨리 빼야 돼.
상태 좋, 상태 좋습. 명령 대기.
시약부만 해놓고.
상태 좋, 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차라리 이걸로 일하는 게 나아. 미네랄 수급량이 올라가는 게 훨씬 나아.
나의 자치령이다.
마린을 많이 찍는 게 짱입니다.
옳든 그르든. 상태 좋습니다.
이게 짱이야. 저러면은 사실 이제 당분간은 못 오거든?
명령 대기. 주의.
이때 먹어.
상태 좋습니다.
최대한. 밥 먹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 엠베.
황제님이십니까? 분부.
엠베, Starport, Marine,
명령 대기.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일꾼.
이제 배수의
보급고를 더
이거죠. 이게 갑이었던 거야.
네, 네, 황제님이십니까?
그니까. 막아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거는 사신으로 지금 저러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
우리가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모르잖아. 이걸 알아야 되거든 사실.
명령 대기 상태 좋습니다.
이러면은 내가 이겼어 이미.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게임 끝났습니다 님들. 어렵지 않아요. 대구경 경기관총만 연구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이거 연구하고
옳든 그르든.
십구, 십구 의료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십구, 십구 의료선.
이제 배쇄진을 쳐야
보급고에 투자하게. 어서!
자, 보급고 세 개.
전진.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우리가
보급고를 더 지으라.
난 끝났다고 본다.
상급기관이다. 준비 완. 나의 자치령이다.
보급고를 건설하게. 다들 준비됐다고.
경기관총이 게임을 끝낼 것이다. 얼마냐?
황제님이십니까?
육십에 오십? 꽤나 비싸네.
오늘 상대
근데 이거 옆에 있으면 다 주워서 낄 수 있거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마린 따주고 의료선 두 개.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보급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 이 에스씨브이도 다 공격용이야.
네, 이건 비인간적이야.
자, 걸렸는데
명령 대기.
이번 스캔 빠질 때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됐어. 지금이다. 갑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장전! 장전! 가자!
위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응, 괜찮아. 벙커 있어.
옳든 그르든. 상태 좋습니다. 오늘 상, 상태 좋.
동원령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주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따였죠? 근데 이거 금방 복구되죠? 이게 맹스크입니다, 님들.
이건 비인간적이야.
자, 죽이러 왔습니다.
나의 자치령.
연구 완료.
어, 너무 많지?
이제 결과를 가져오.
시야 확보하면 끝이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 죽이러 왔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응, 일꾼 많어.
사방에 적이다.
<laughs> 자, 맹스크 활용법 어때요? 이겁니다, 님들. 간단하죠, 생각보다? 이게 그니까 나가면서 또 일꾼 채우면 돼. 자, 신종족 맹스크 재밌네요. 저의 마지막 동원 예비군 전략으로 이게 되면서 이렇게 끝이 날 끝! 유바! 우후!